안녕하세요, 독자님들. 오늘 알아볼 내용은요. 이재명 대통령이 혐오 표현을 범죄로 규정하고 엄정한 처벌을 지시했다는 서울경제신문의 기사입니다.
네, 십일 일 용산 대통령실에서 열린 국무회의에서 나온 발언인데요.
보통 이런 사안은 좀 원론적인 입장을 밝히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데 이번엔 범죄나 처벌 같은 오, 굉장히 구체적이고 강한 단어들이 사용된 점이 눈에 띄네요.
네, 바로 그 지점이 이번 발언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자님 말씀처럼 이게 단순한 수사적 표현을 넘어선 거거든요.
아, 그런가요?
네, 이번 발언은 앞으로 관련 정책 논의에서 음, 표현의 자유라는 가치보다 사회 안정과 공동체 보호, 이걸 우선하겠다는 정부의 방향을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거죠.
일종의 신호탄으로 볼 수도 있겠군요.
그렇죠. 기사에서도 이 발언에 담긴 정책적인 무게감을 상당히 강조하고 있고요.
그렇다면 대통령이 이렇게까지 뭐랄까 강한 칼을 빼들게 된 배경은 무엇이었을까요? 기사에서는 우리 사회의 어떤 점을 문제로 진단하고 있나요?
기사는 사회의 양극화가 심화되는 상황을 주요 배경으로 짚고 있습니다.
양극화요.
네, 대통령 말을 인용해서 사회 양극화 와중에 극단적 표현들이 사회 불안을 확대시킨다 이렇게 지적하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혐오 표현이라는 게 그냥 무례한 말을 넘어서는 겁니다.
음.
인종이나 뭐 출신 국가, 특정 집단 이런 이유로 차별과 폭력을 선동하는 발언을 구체적으로 겨냥하고 있는 걸로 보이고요. 특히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아, 에스엔에스.
네, 이런 표현들이 그냥 무차별적으로 확산되는 현상, 이걸 아주 심각하게 보고 있습니다.
사회 불안을 확대시킨다는 진단까지 나왔군요. 그럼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기사에 따르면 정부가 내놓은 구체적인 처방은 뭐였나요?
훨씬 구체적입니다. 더 이상 묵과해서는 안 된다는 말과 함께 혐오 표현에 대한 처벌 장치를 조속히 마련하라는 직접적인 지시가 있었어요.
처벌 장치요?
네, 그리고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허위 조작 정보 유포 행위까지 같이 언급하면서 이걸 근본적으로 차단하고 엄정하게 처벌하는 데 총력을 기울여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아, 혐오 표현이랑 가짜뉴스를 한 묶음으로 보고 동시에 대응하겠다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이 과정에서 이제 경찰의 역할이 중요하다고도 덧붙였고요.
처벌 장치 마련이라. 이건 법적으로 굉장히 민감한 문제일 텐데요.
맞습니다.
어디까지가 정당한 비판이고 어디부터가 처벌 대상인 범죄인지 그 경계를 설정하는 게 가장 큰 과제가 될 것 같은데요. 기사에서 이 부분에 대한 구체적인 방안까지 다루고 있지는 않죠?
네, 맞습니다. 기사님 지적이 정확한데요. 기사는 대통령의 강력한 의지를 전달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음.
하지만 기사님께서 지적하신 바로 그 부분이 이 정책이 앞으로 마주할 가장 큰 난관일 겁니다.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행위이자 또 사람들의 일상을 위협하는 행위라고 규정할 만큼 강력한 문제의식을 보여줬지만요.
네네.
이런 강력한 규제가 자칫 표현의 자유 전반을 위축시킬 수 있다는 우려에 대해서는 따로 다루고 있지는 않네요.
그 점은 독자님들께서도 이 기사를 보실까 함께 고민해봐야 할 지점 같습니다.
와, 추방해야 할 범죄라는 표현까지 썼군요. 이건 정말 단호한 의지의 표현이네요.
그렇죠. 이 발언이 나온 국무회의의 전체적인 분위기가 어땠을지 짐작이 갑니다.
정치권에도 협조를 당부했다고요?
네. 이 문제를 특정 정권의 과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가 함께 해결해야 할 문제로 보고 정치권에 초당적인 협력을 요청했습니다. 혐오와 가짜뉴스 근절이 사회 통합을 위한 필수 과제라는 점을 분명히 한 셈이죠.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